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성 갱년기, 그 중에서도 불면증과 감정 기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갱년기는 여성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특히 불면증과 감정 기복은 갱년기 여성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 먼저 갱년기 불면증에 대해 알아볼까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감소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잠들기 어렵거나 잠들어도 자주 깨고 심지어는 새벽에 일찍 깨어 다시 잠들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수면 부족은 피로감, 집중력 저하, 우울감 등 다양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갱년기 불면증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둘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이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를 줄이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세요. 다음은 갱년기 감정 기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갱년기 여성들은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거나 우울감을 느끼는 등 감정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 기복은 호르몬 변화뿐만 아니라 신체적 증상, 사회적 역할의 변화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갱년기 감정 기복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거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아보세요. 또한 긍정적인 생각과 가치관을 갖는 것은 감정 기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갱년기 불면증과 감정 기복은 갱년기 여성들이 겪는 흔한 증상이지만 적절한 관리와 노력을 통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 스트레스 관리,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갱년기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